네, 삼십일 쪽 일 번 문제를 보면 다음 중 옳은 것은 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지수법칙을 잘 적용했는지 이제 그거를 확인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일 번을 보면 어, 이렇게 밑이 같을 때 어, 이렇게 x의 네 제곱, x의 제곱 곱하면 둘을 더해야 되니까 지수법칙에 의해서 육 제곱이 돼야 돼서 틀린 거고, 이렇게 거듭제곱은 곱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팔이 돼야 되는 거고, 나누는 거는 빼는 거니까 어, 그러면은 x의 영 제곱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지만 실제로 이제 중학교 범위 내에서 지수의 영 제곱은 없기 때문에 이럴 때는 같은 수를 같은 수로 나누면 일이기 때문에 이 부분 특수한 경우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에 세제곱을 하는데 여기 다 일 제곱이 숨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곱해서 삼의 세제곱이 돼야 되고, x의 지수끼리 곱해서 또 세제곱, y의 육 제곱이 돼야 되는데 삼은 세제곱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틀렸고, 그러면은 이제 오 번이 정답이 될 텐데 마이너스를 네 번 곱하면 플러스 되는 거 맞고 이의 일 제곱인데 이의 네 제곱이 되죠. 근데 얘는 십육이랑 똑같아요. 이를 네 번 곱하면 이렇게 십육이에요. 이것도 기억해 두시고, 곱하면 이제 또 x의 팔 제곱, y도 일이 생략되어 있기 때문에 곱하면 네 제곱. 그래서 오 번이 정답이고, 이 번에서 어 얘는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그냥 이거는 삼 엑스가 되고요. 얘는 이 부분 이제 실수할 수 있는데 이의 세제곱은 팔이에요. 육이 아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도 이제 우리가 실수할 수 있는데 얘는 이제 지수끼리 빼주시면 x 세제곱이 돼, 나누기니까. 그러면 이건 일이죠. 그러니까 외워놓으라고 했던 거. 그러면 이제 이 부분은 A 같은 경우는 다섯 개가 맞아요. 곱하면 십이. 그래서 이제 사 번은 맞고, 오 번도 마이너스를 네 번 곱하면 플러스가 되고 이의 네 제곱 곱하니까 십육, 여기 지수끼리 곱하면 x 네 제곱, 사, 삼, 십이니까 y 십이 제곱. 그래서 사 번, 오 번이 정답이 되고, 어, 삼 번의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중에 이제 가장 큰 것은, 그럼 더해서 팔 되려면 오가 돼야 되겠네요. 어, 그 다음에 얘는 사가 될 거예요. 왜냐면 x 네모 제곱분의 x 세제곱이 x분의 일이 됐다는 얘기는 이 분모가 하나가 더 많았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네 제곱이 됐을 거고, 얘는 이기 때문에 더해서 십사 되려면 얘가 십이 나오려면 삼이어야겠죠. 삼, 사, 십이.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해가지고 팔 제곱이 됐다는 얘기는 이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뺐는데도 불, 삼을 뺐는데도 불구하고 오가 나왔다는 게 팔이니까 얘가 이. 제일 큰 수는 일 번이 되겠고, 자, 사 번에 가장 작은 거는 그러면 나눠서 이제 사를 빼는데도 이가 나왔다는 얘기니까 육이 되려면 삼이겠네요. 삼이 육에서 사 빼면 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가 되겠죠. 이렇게 지수끼리 곱해서 육이 되려면. 그 다음에 얘는 x의 육 제곱이 돼요. x의 육 제곱, 그 다음에 사, 삼, 십이 더하면 십팔. 얘는 가장 큰 수가 되겠네요. 얘 곱해서 팔 되려면 사. 다음에 a가 지금 아홉 제곱인데 얘 곱하면 육이니까 삼이 돼야 되겠죠? 그럼 네모 중에 가장 작은 건 이 번이 되겠네요. 이여서 가장 작게 될 것 같고, 자, 오 번 문제를 보시면 어, 팔, 십일 같은 경우는 소인수 분해를 여러분이 이렇게 해보시면 삼의 네 제곱이라는 걸 아실 수 있어요. 그러면 지수끼리 빼서 사가 나왔다는 얘기는 a가 삼이겠죠. 칠에서 삼 빼야 사가 나오니까. 그래서 a가 삼 나오고, 그 다음에 이 부분도 이의 세제곱이에요. 이를 세 번 곱해야 팔이 돼요. 그러면 a에서 이를 빼서 삼이 나왔다는 얘기는 a가 오가 되니까 답이 삼 번이 되겠죠. 나누기는 지수끼리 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삼을 b제곱해서 실제로 삼도 일 제곱이 생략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럼 b제곱, 그 다음에 x의 에이비 해서 이십칠 x의 십오 제곱이 됐다는 얘기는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이에요. 소인수 분해하시면 알 수 있어요. 어, 이십칠을 이렇게 음, 소인수 분해하시면 그러면은 b가 삼이었다는 얘기예요. b가 삼. 그럼 삼이랑 곱해서 십오가 되려면 a는 오가 되겠죠? a는 오. 문제에서 이에이에서 그러면은 이, 오, 십에서 삼을 빼면 칠. 그래서 이제 답이 칠이 되고, 팔 번에 음, b제곱이라고 지금 나와 있는데 어, 다른 거 다 확인하기가 힘들고 y를 봤더니 y의 일 제곱인데 세제곱이 됐다는 얘기는 b가 삼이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를 세제곱하면 계속 마이너스고 어, y는 세제곱이 되고 이도 세제곱이 되고 x에 곱하면 삼에이 제곱이 됐겠죠. 그런데 x의 십이 제곱이었다는 얘기는 a가 사라는 얘기죠. 사, 삼, 십이니까. 그 다음에 여러분이 잘 신경 써줘야 되는 게 이 c는 숫자 전체를 얘기해요. 그래서 이 부호까지 같이 이게 c야. 어, 그래서 마이너스 팔이 c예요. 이 부분 잘 기억해 두셔야 돼요. 마이너스 팔이 c야. 그래서 사 더하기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팔이니까 플러스로 바뀌어서 플러스로 바뀌면 십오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삼십일 쪽 여덟 문제는 우리가 정리를 했고, 그다음에 우리가 이제 삼십오 쪽도 과제였죠. 자, 이 부분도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자, 어, 특별한 방법 없어요. 요거는 우리가 일일이 진짜 다 계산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예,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일 번을 보시면 일 번은 여기 일이 생략돼 있죠. 이거 일을 선생님이 어, 언제까지 써줘야 돼? 수업 시간에도 그랬지? 여러분들이 이거를 꼭 써서 본인이 하셔야 돼. 그럼 이의 삼의 제곱이니까 구가 될 거고 a 네 제곱이 되겠죠? 곱하기 마이너스 세제곱하면 계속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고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게 얘는 분자 거야. 옆에 있으면. 그래서 선생님 쓸 때 이렇게 쓸 거예요. 세제곱 할 때 일은 세제곱 해봤자 일이니까 안 쓰고 a의 육 제곱, b의 세제곱 이렇게. 어. 그 다음에 삼도 세제곱 해야 되니까 이십칠이야. 삼을 세 번 곱하면. 그 다음에 구 비 이렇게 된 거야. 지금 여러분들이 보일지 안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선생님이 이렇게 라인을 지금 맞춰서 쓴 거예요. 이렇게. 왜냐면 여기 분의 일이 생각돼 있는 거야. 그래서 약분을 할 때 라인을 안 맞추면 지금 여기는 구랑 이십칠이랑 약분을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삼으로. 그 다음에 삼, 일은 삼, 삼, 삼은 구 약분을 하셔야 되는데 안 하실 수가 있어. 그래서 꼭 라인을 맞춰주시고, 그럼 분모에는 일만 남았기 때문에 굳이 일분의를 쓸 필요는 없겠죠. 네. 굳이 일분의를 쓸 필요는 없고, 음. 그러면 숫자 부호를 먼저, 부호가 마이너스가 하나 있으니까 마이너스 내려와야 돼요. 그다음에 숫자는 삼만 남았고 a가 여기 네 개, 여섯 개니까 더하면 a의 십 제곱, 그 다음에 b는 여기 세 개 하고 여기 하나 남았어요. 그럼 b의 네 제곱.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a의 십 제곱, b의 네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 네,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번 문제로 또 와서 이 번을 보면 쓸 때 잘 보세요. 오분의 삼 a, b의 오 제곱 위에 갖다 붙여서 썼죠. 자, 그리고 이것도 얘 거야. 위에 분자 거야. 얘도 마찬가지고. 네. 그래서 나누기 십분의 구 에이 비의 네 제곱 이렇게 나누기 하고 거듭제곱 먼저 할 건데요. 이를 제곱하면 사가 되고 a제곱 b제곱 그 다음에 오도 제곱해야 돼서 이십오. 자, 나누기는 어떻게 계산해야 돼요? 곱하기로 바꿔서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그럼 오분의 삼 A, B의 오 제곱 곱하기로 바꾸면 역수되죠. 구 에이 비의 네 제곱분의 십 곱하기로 바꾸면 역수돼서 사 에이 제곱 B 제곱분의 이십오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이제 약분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오, 일은 오, 오, 이, 십 약분되고 이, 일은 또 이, 이는 사 약분되고 또 삼, 일은 삼, 삼, 삼은 구. 숫자는 다 약분됐어요. 이제 문자를 약분을 할 건데 어, A 같은 경우 보면 여기 완전히 사라지네요. 그쵸? 둘이 완전히 사라지고 B를 보면 어, B가 지금 여기 다섯 개가 있어요. 여기 네 개. 어, 그럼 네 개 다 지워지고 여기 하나씩 빼니까 하나 남아. 근데 여기에 또 B도, B가 있죠. 그럼 요거 하나 완전히 지워지고 여기 B가 하나 남겠네요. 더 이상 이제 해줄 건 없고, 자, 부호는 다 플러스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되고, 분모를 보면 숫자가 삼하고 이가 남았어. 그럼 삼이 육이 될 거고, 여기 보면은 지금 a제곱 하나 남았어요. a제곱 분모에 b도 일 제곱 하나 남았어. b 일 제곱 이렇게 굳이 쓰실 필요는 없고, 자, 위에 보면 숫자가 이십오 하나 남았어요. 이십오. 네, 문자가 남은 건 없어요. 그래서 답이 이렇게 육 에이 제곱 b분의 이십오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문제를 보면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그 거듭 제곱이 없어요. 그래서 어, 여기서 보시면 얘네들이 이제 다 분의 일이 있는 거 아시죠? 분의 일이. 얘도 사실 있는 거야. 그럼 역수로 곱하기로 바꾸면 얘가 이제 삼 엑스와이가 분모로 들어오고 분의 일 역수된 거고, 얘는 곱하기니까 그냥 역수 할 필요 없지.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는 대신에 뒤에 게 역수가 되니까 분의 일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약분하시면 돼요. 얘 삼, 일은 삼, 삼, 삼은 구, 숫자는 약분 다 됐고, 여기 x가 하나 있는데 여기 하나씩 지워주면 여기 하나 남고 y 하나씩 다 지워져요. 그럼 이제 다 된 것 같아. 부호를 살펴볼게요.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두 개 있어. 마이너스가 짝수개 있으면 플러스고, 분모를 보니까 일만 남아서 분모를 굳이 일 쓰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숫자 분자 보니까 삼 남았고 x가 여기 하나, 네 개, 다섯 개. 네, y는 하나 남아있네요. 그래서 플러스도 굳이 사실 쓸 필요 없기 때문에 삼 엑스의 <clears throat> 오 제곱 y다 이렇게 해주실 수 있고, 다음에 음, 우리가 이제 이 번으로 가서 자, 이번에 옳지 않은 것은 그럼 일일이 계산해 주셔야 돼요. 우선 여기서는 숫자끼리 다 곱하면 어, 사십이 맞아. 그리고 A 두 개도 맞고 어, B 세 개도 맞네요. 어, 얘는 맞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같은 경우 우리가 뭐 암산으로는 좀 힘들기 때문에 육 엑스 세제곱 y 나누기니까 이제 곱하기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y 그 다음에 y 세제곱. 여기 보시면 라인이 지금 맞춰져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우선은 부호는 마이너, 예, 숫자는 약분하시면 이가 되고 어, x가 제곱이 있는데 x 하나씩 지우고 y 하나 지우면 분모는 마이너스가 되고요. 아, 부, 부호는 분모에 일 뿐이 없어서 안 쓰고 숫자 이 남고 x 하나 있고 y 세제곱 해서 이 번도 맞네요. 예, 이 번 맞고. 자, 삼 번으로 가보시면 삼 번은 아, 이거 암산 될 것 같아요. 여기 삼이 육 되고 x 여섯 개 맞고 y 세 개 맞고 이거 y 일 제곱이니까 세 개 맞아요. 자, 사 번을 한번 계산을 해보면 사 번은 먼저 거듭제곱 해주시면 a의 십이, b의 이십 나누기니까 곱하기로 바꾸면 a의 세제곱, b의 세제곱분의 일 곱하기 b. 여기 분의 일, 분의 일 맞춰주셔야 돼. 자, a 세 개가 지워지면 여기 세 개가 빠지니까 아홉 개 남고 b 세 개가 지워지면 여기가 열일곱 개가 남아서 a의 구 제곱, b의 십팔 제곱인데 혼자 이상하게 풀었네요. 그쵸? 사 번이 틀리게 되겠죠. 자, 삼 번으로 가서 네, 학교 시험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문제예요. 그래서 이제 어, 미지수를 찾는 과정인데 계산을 확실히 해주셔야겠죠. 자, 삼 번을 보면 어, 얘는 거듭제곱이 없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 엑스 와이 에이 제곱 그냥 하고 곱하기. 얘는 거듭제곱 있으니까 마이너스 제곱하면 플러스죠. 그리고 이를 제곱하면 어떻게 돼요? 여기 다 일 생각돼 있으니까 이의 제곱이니까 사. x제곱 y제곱이 계산하면 bx 세제곱 y 오 제곱이 된다. 이 얘기예요. 그럼 숫자를 보면은 마이너스 팔이 돼야 돼. 그러니까 b가 마이너스 팔이구나 라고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어, y를 보시면 y가 여기 a랑 이랑 더해서 오가 나와야 되니까 a가 얼마가 되겠어? 삼이 되겠죠. a가 삼. 그래서 둘을 더해주면 마이너스 오다. 삼 번 답이 이제 마이너스 오가 나오고요.
자, 사 번으로 와서 네, 사 번도 또 이제 미지수인 에이비를 계산해 줘야 되는데 이 부분을 우리가 전개를 할게요. 마이너스 보이시죠? 마이너스를 세제곱하면 계속 마이너스예요. 그 다음에 이를 세제곱하면 여기 일이 생략되어 있기 때문에 이의 세제곱은 팔이고 여기도 일이 생략되어 있기 때문에 x 세제곱 y 세제곱 나누기니까 이제 곱하기로 바꿔서 사 에이의 x제곱 y의 b제곱 분의 일 해서 마이너스 x의 육 제곱 이의 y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약분을 할 건데 숫자를 약분하면 얘가 일이 되고 이가 되니까 마이너스 이 맞네요. 그쵸? 마이너스 이. 그러면 이제 x를 보면 x가 여기 지금 세 개가 있고 여기가 에이개가 있어요. 세 개가 지워지고도 밑에 아홉 개가 남았다는 얘기는 a가 얼마야? 구겠지. 그래야 세 개씩 빠지고도 아홉 개가 남고, 그다음에 b가 여기 분자에 하나가 있어요. 그럼 두 개씩 음, 빠져서 하나가 남았기 때문에 b가 이가 되겠죠. 그래서 a에서 b를 빼라 그러면 구 빼기 이니까 이제 칠이 나오게 될 거고. 자, 오 번도 한번 볼게요. 자, 오 번은 요거는 여러분 추측할 수 있어요. 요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를 곱해야 플러스 사가 되고 x가 하나 더 있어야 x제곱 되고 y가 되겠죠. 얘도 여러분들이 요거는 추측하실 수가 있어. 마이너스 사를 나눠야지만 마이너스 오가 되겠구나. 부호를 결정하시고 a의 네 제곱, a가 네 개가 사라져야지 하나 남고 b의 세제곱, b를 이제 어, 세 개를 빼야 네 개가 남겠구나. 요런 거는 암산이 가능해요. 그래서 음, 우리가 이제 오 번에 일 번은 우리가 암산을 어, 했고 육 번 같은 경우도 한번 해볼게요. 여기가 오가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곱해야 삼십이 되려면 그 다음에 네 개, x 네 제곱 더해서 육이 되니까 얘는 세제곱 해주면 계속 마이너스 a의 육 제곱, b의 구 제곱인데 계속 마이너스가 유지됐다는 얘기는 여기는 음, 근데 이제 요 부분은 여러분이 암산이 좀 힘들어요. 그래서 요 부분 계산을 같이 해드리면 얘가 이제 나누기니까 곱하기 네모분의 일이 됐을 거야. 음, 여기 분의 일이 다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선은 나는 네모분의 일이 아니라 네모를 알고 싶기 때문에 양변에 이 밑에 있는 네모를 분자 위로 끌어올려야 돼. 왜? 나는 네모는 이렇게 알고 싶지 네모분의 일 이걸 알고 싶은 게 아니거든. 그래서 양변에 네모를 곱할 거예요. 그럼 약분이 돼. 그래서 이 부분이 사라진단 말이야. 그러면 남는 게 이제 이렇게 남는 거지. 그럼 잘 생각해봐. 내가 얘를 없애고 싶어. 그럼 양변에 얘로 나눠주면 돼. 이렇게. 얘로 마이너스 삼 에이 세제곱 b의 제곱을 똑같이 이렇게 마이너스 삼 에이 세제곱 b의 제곱을 나눠주면 이 부분 약분되고 네모는 내가 원하는 게 남았어. 그래서 얘만 계산해 주시면 되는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뀌고요. 숫자는 삼 그대로 와요. 그리고 A가 세 개씩 지워지면서 A 세제곱이 분자에 남고 B가 이렇게 두 개씩 지워지면서 B가 칠이 남아요. 그래서 이 네, 여기 네모는 삼분의 A 세제곱 B의 칠 제곱이야. 물론 삼분의 일 A 세제곱 B의 칠 제곱 하셔도 되는데 우리가 굳이 일을 써줄 필요 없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죠. 요거는 암산할 수가 없다. 요거는 반복해서 여러분 봐, 봐주시기 바라고요. 자, 칠 번 보시면 칠 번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각을 낀, 여기가 직각이란 얘기예요. 어, 두 변의 길이가 나왔고 삼각 기둥에 있다. 어, 부피가 나와 있네요. 부피. 자, 그랬을 때 기둥의 높이는, 그럼 높이를 선생님이 네모라고 할게요. 그러면 우리가 기둥의 부피, 여러분이 이제 기둥의 부피의 공식을 까먹었을 텐데 굉장히 쉬워요. 밑넓이 곱하기 무조건 높이예요. 네, 알아두셔야 돼요. 여기서는 밑넓이가 삼각형이기 때문에 어, 그 기둥의 부피가 지금 이십사 에이 세제곱 B의 네 제곱인데 밑넓이는 삼각형 넓이 어떻게 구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뭐 둘 중에 누굴 밑변으로 놔도 상관없어요. 사 에이 제곱 B 곱하기 높이 삼 비. 이게 밑넓이고 수직 높이는 네모라고 나와 있네요. 이걸 계산해서 네모를 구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아까 오 번, 육 번이랑 똑같은 건데 훨씬 좀 복잡한 거죠. 자, 그래서 이십사 에이 세제곱 B의 네 제곱은 얘 약분하시면 이가 돼서 곱하면 이, 삼은 육에 A제곱 B의 제곱 곱하기 네모가 돼요. 난 아까 뭐랬어? 나는 네모만 알고 싶다 그랬지. 그래서 양변에 얘를 없애기 위해서 육 에이 제곱 B제곱으로 나눌 거예요. 그럼 이제 얘 약분되고 네모는 남았어. 내가 알고 싶은. 숫자 약분하면 사고 A가 두 개씩 지어주면 하나 남고 B 두 개씩 지어주면 두 개 남으니까 분모에는 일이 남는데 우리가 굳이 일 쓸 필요는 없고 사 에이 일 제곱 음, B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음, 높이가 사 에이 비의 제곱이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어, 팔 번도 아마 비슷한 유형일 건데 팔 번도 어, 직육면체의 부피가 있대요. 어, 기둥의 부피는 무조건 밑넓이 곱하기 높이인데 밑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가로 세로 높이 하면 직육면체의 부피가 나오겠죠? 그럼 부피가 이거래요. 팔십사 에이 네제곱 비의 제곱. 이거는 밑넓이 요 곱하면 얼마야? 사, 삼, 십이 에이 제곱 비죠. 그럼 십이 에이 제곱 b, 요 가로 세로 곱하면 얘잖아. 거기에 높이, 우리가 높이를 알고 싶어요. 얘만 계산하시면 돼요. 그래서 음, 봐봐. 팔십사 에이 네제곱 비제곱은 십이 에이 제곱 b 곱하기 네모니까 내가 네모만 알고 싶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 그랬어? 양변을 얘로 나눈다 그랬죠. 요 십이 에이 제곱 비를 없애야 되니까. 그래서 약분을 해주시면 이제 네모만 남아. 여기 이제 없앴으니까. 약분하면 칠이고 A가 두 개씩 지워지니까 두 개 남고 B가 하나씩 지워지면 하나 남아서 칠 에이 제곱 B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반복해서 공부를 해오세요.